첫 번째 주제에 대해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K콘텐츠 경쟁력 확보와 글로벌 확산 전략에 대해서 패널분들께 좀 의견을 여쭙겠습니다. 김태근 대표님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K 컨텐츠의 경쟁력 확보하고 글로벌 확산을 위한 전략은 제가 처음 발제에도 말씀 직전에 드린 것처럼요. 저는 아주 높은 단계로 정책적인 지원에 대한 것들, 사실은 우리가 어떤 민간에만 맡겨둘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문화 창작자에만 맡겨둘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컨텐츠, 문화 자체를 산업으로 바라보고 이걸 산업화하는 데 있어서 정책적이고 국가 단위의 지원, 그 아주 정교한 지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정책적인 의지를 실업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거의 몇 안 되는 도구 중에 하나가 사실은 R&D 지원입니다. 그래서 R&D를 통해서 산업화하고, 그럼 K 컨텐츠는 이미 벌써 창의성, originality가 확보되어 있는 이런 컨텐츠가 우리가 산업으로서의 경쟁력을 갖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사실은 KISTEP의 역할, 그 정책적인 역할, 그 다음에 문화부, 그리고 콘진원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지금까지 너무 잘해와서 실제로 우리가 산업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경쟁, 글로벌에 확산시키는 것도 같이 연계해서 진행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관련해서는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 혹은 좀 기존에 KISTEP에서 왜 지금 CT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환기가 이렇게 좀 늦어졌는가에 대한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2012년에서 13년도 사이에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기술 PD를 했던 말씀드렸는데요. 그 당시 2013년도에 미래부가 생겼습니다. 미래부가 생기면서 원래 문화부에 있던 디지털 컨텐츠를 띄어서 미래부로 전달했어요. 그 당시는 어떤 거였냐면은 원천 디지털 컨텐츠 기술은 미래부에서 하고 장르별 응용 기술은 문화부에서 하자라고 나눴는데요. 그때부터 R&D에 대한 관점, 기술의 관점에서 문화에 대한 이해가 좀 분산되는 그런 아마 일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것들을 좀 환기해서 기술의 관점에서 R&D 관점에서 문화를 바라보고 이것을 산업화하는데 어떤 정책적인 지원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이해가 글로벌 확산 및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해주셨는데, 이제 정책적 지원의 방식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도구가 연구개발의 지원이다라고 말씀 주신 것에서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저희가 좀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체계적인 지원 내지는 이 산업 규모와 미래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꾸준한 지원을 위해서 어떤 이제 정책적 어떤 구조화가 정확하게 필요한데, 방금 저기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6T라는 뭐 그런 개념도 있었고, 최근에 저희가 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이제 기술에 대한 분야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 중에 융합 내지는 융복합 기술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그러니까 기초 원천 응용으로 바라봤을 때는 또 이게 또 다른 어떤 분류 방식이고, 지금 저희 그 어떤 이제 부처 간의 연합에서 사업을 할지 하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콘텐츠의 기획, 창작, 제작, 유통과 관련된 부분들은 굉장히 융합적이고 복합적 기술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떤 산업 장르별로 나누는 기술 분류 체계나 내지는 어떠한 좀 그 이거에 필요한 융복합 기술에 대한 분류 체계가 애매하다 보니 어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책적인 강력한 지원 도구 임에는 분명한데, 이런 부분들의 어떤 좀 선명성 내지는 꾸준한 지원 체계가 좀 더 구체적이지 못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융복합 기술에 대한 부분을 좀 신설을 하거나 내지는 별도의 챕터화를 해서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기술에 대한 로드맵에서부터 중장기 계획까지 한번 꼭 문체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융복합 기술들이 적용이 가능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예, 저는 이제 기존 K 콘텐츠 경쟁력이 일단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이 핫해졌다라고 이제 보고는 있고요. 근데 여전히 이런 콘텐츠 제작사들의 규모가 어떤 이제 미국 글로벌 대기업에 비하면은 많이 작아서 그런 제작사의 규모들이 좀 더 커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여전히 <laughs> 그 제작사들이 굉장히 많은 노동, 뼈와 살을 갈아 넣어서 이제 만들어내는 어떤 좀 그 제작 형태가 좀 열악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것이 좀 더 시스템화되면서 더 규모가 커졌을 때 이런 안정적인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보통 R&D 기술 투자할 때도 약간 임계 투자 규모들이 있습니다. 성과가 나오려면 결국 이 정도 규모는 들어가야 이후에 이제 성과가 시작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컨텐츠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업이나 연구개발에서도 그런 게 충분히 고려돼야 된다는 말씀으로 좀 이해가 되고요. 저희가 이제 CT에 대한 융복합을 좀 고려할 때 다양한 기술 분야들에서도 수요와 공급을 상호간에 주는 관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컨텐츠도 그런 특성이 어느 분야보다 크다라는 좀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과거에 저희가 뭐 혁신 아이콘 스티브 잡스가 옛날에 애플 그 맥킨토시 만들면서 같이 만든 회사가 넥스트 컴퓨터, 그래서 3D 애니메이션 만드는 회사를 같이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GPU가 많이 발전해서 AI를 견인하고 있는데 그 근간이 결국엔 3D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기 위한 그래픽 처리 카드 장치들이 계속 고도화돼서 결국 이제 AI가 잘 쓰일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이 된 그 흐름을 좀 보면, 이게 문화와 기술 간의 수요 공급이 적절하게 잘 파악되고 그것이 공급되는 구조가 돼야 된다, 체계화돼야 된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문화기술 육성과 발전에 있어서 이 핵심 기술 확보와 기반 인프라 구축이 뭐가 좀 필요할까, 뭐가 좀 우선돼야겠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좀 이런 측면에서 좀 여쭙겠습니다. 먼저 이성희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단 뭐 다양한 분야에서 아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인력 양성, 특히 이제 고급 기술 인력 양성을 하는 어떤 그 파이프라인이 아직 좀 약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문화기술, 그러니까 문화기술을 전공으로 하는 대학원이 지금 KAIST 문화기술대학원 하나 말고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 아까 이제 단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런 그 문화 K 콘텐츠가 저도 제가 깜짝 놀랐는데 뭐 그 가전 산업하고 석유화학 산업에 육박할 정도로 이제 산업 규모가 큼에도 불구하고 그 산업의 어떤 기술 역량을 리드할 수 있는 어떤 고급 인력 양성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약하다는 거죠. 지금 이제 해외에는 당연히 이러한 학과들이 좀 많이 존재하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물론 이제 문화기술 학과들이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좀 메이저 학과에, 아니, 그러니까 메이저 학교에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AIST에 있고, 그 다음에 뭐 찾아보면 이제 서강대 Art and Technology 학과가 있는데, 그 서강대 Art and Technology는 이제 콘텐츠라기보다는 좀 아트에 조금 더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저희가 이제 2005년도에 저희가 학과가 설립이 됐거든요. 2005년도 이후면 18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이제 이런 CT를 전담하는 학과들이 이게 많지 않다라는 것은 좀 매우 아쉬운 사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이거 관련해서는요. 전 지금 우리가 기술적인 또다시 한번 이 시점에서 환기해야 될 키워드가 convergence라고 생각을 합니다. 융합. 그래서 계속 말씀하셨는데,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되면서 기술들이 상호 융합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은 문화와 기술이 융합되는 그런 시대이고요. 이미 그것에 의해서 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데, 여기서 저는 지금 바라보는 관점에서 기술이 서로 융합되면서 아까도 말씀 주신 것처럼 챗GPT라던가 생성형 AI 같은 부분들이라던가 아니면 convolution neural network 같은 부분들, 사실은 20년 전에 neural network 처음 공부할 때는 다 안 됐었는데 이런 것들이 기술이 융합되면서 GPU가 융합되면서 컴퓨팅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사실은 기술이 융합되고 지금 기술적인 측면에서 singularity로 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거는 기술이 융합해서 singularity로 가고 있고 이것이 곧바로 부가가치로 창출할 거고, 이것뿐만 아니라 아주 급격하게 converge하고 있는 부분들이 시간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축에서 converge가 일어나고 또 하나는 시간축에서 converge가 일어나는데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산학 연을 구분해서 학에서는 원천 기술을, 산에서는 학에서는 원천 기술을, 그 다음에 연에서는 응용 기술을, 산에서는 그것을 부가가치 창출한 이것이 아니라 singular point가 돼서 시간축이 하나로 뭉치기 때문에 산학연이 같이 converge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원천 기술 따로 개발하고 응용 기술 따로 개발하고 산업화 따로 개발하고 그때 되면 시간을 다 놓칠 거고, 그럼 우리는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정책적인 프레임의 환기가 필요합니다. 원천 기술 따로, 응용 기술 따로, 산업화 따로가 아니라 하나로 뭉치는 것. 그래서 왜냐? 지금이 시간축으로든 기술축으로든 convergence가 일어나고 singularity가 있는 singular point로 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인력 양성 학문적인 부분들, 기술도 converge, 기술적인 converge, time적인 converge, 산학연의 converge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있어서 보면 사실은 법적인 정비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IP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대학에서 만든 IP가 어떻게 산업의 전환이 빠르게 될 것인가, 하나로 이루어질 것인가, 이것은 사실은 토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관점에서 인력 양성과 핵심 기술 육성 이런 것들은 키워드로 시간축의 converge, 기술축의 converge, 그리고 singularity가 왔다. 산학연이 융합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거기에 제가 해서 제가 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창업을 한 이유 중에 하나도, 그리고 이런 식의 교수 창업, 교원 창업을 활성화하는 것이 지금 우리의 당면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 두 분 교수님의 의견에 정말로 공감합니다. 인력 양성 내지는 융합과 관련된 산학연의 어떤 좀 그 지원에 대한 정책의 프레임을 좀 전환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좀 적극 공감을 하고요. 문화기술의 어떤 좀 그 R&D에 있어서의 그 특히 K콘텐츠의 좀 지속 성장을 위한 그 인프라 구축의 어떤 역할, 기능에 있어서 제가 오늘 좀 제안드린 세 가지 안 중에 하나가 기술 기반의 글로벌 기업 육성 파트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앞서 그 교수님 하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K콘텐츠 기업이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영세합니다. 그러니까 뭐 10인 이하의 기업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한편으로 보면은 어떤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떤 그 콘텐츠의 기획의 제작과 과정에 있어서의 좀 진입 단계가 낮아서 좀 더 용이한 측면도 있고, 어느 임계치에 있어서는 좀 그 어떤 경쟁력에 있어서 좀 한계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떤 기업에 있어서의 경쟁력에 있는 부분들의 좀 세 가지 요소를 살펴본다라면은 자본, 그다음에 인력, 그다음에 기술이라고 저희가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자본, 인력, 기술의 좀 해소를 위해서 R&D의 정책 도구가 좀 강력한 정책 도구가 좀 같이 뒷받침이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러한 구체적인 실현 방안으로서는 앞서 제안드린 글로벌 콘텐츠 기업의 기술 기반의 글로벌 콘텐츠 기업 육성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은 정부의 출연, 자금 지원이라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기업을 뭐든지 다 지원해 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R&D뿐만이 아니라 좀 비R&D 사업에 대한 그 연계할 수 있는 사업들도 굉장히 필요로 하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그 글로벌 기업화가 되는 과정에서 전 세계에서 활동할 수 있는 어떤 그 인프라도 같이 연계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이 기업 지원의 파트가 R&D에서는 조금은 좀 이제 직접 지원하고 비R&D 사업하고 좀 구분이 안 돼서 조금은 좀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강력한 정책 도구인 R&D의 정책 지원, 그다음에 R&D 정책에 대한 좀 전환에 대한 프레임을 좀 바꾸자. 거기에 대한 방식으로 콘텐츠 기업들, 슈퍼 IP를 갖고 있는 기술 기반의 콘텐츠 기업들을 좀 지원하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강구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그 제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우선적으로 좀 필요한 연구개발 CT에 있어서의 좀 기반이라는 것이 우선적으로 이제 인력 양성, 훌륭한 창의적인 인력 양성들, 양성 체계, 그리고 산학연의 어떤 합동 연구 개념, 그래서 약간 순차적 구조의 연구개발이 아니라 굉장히 주요한 임무와 목표를 명확히 동시에 인지하고 동시에 같이 나가는 그런 형태의 R&D 패러다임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도 주셨고요. 또 연구기술 기반의 글로벌 또 혁신 기업들, 기술들이 필요하다는 부분들 강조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혁신적인 연구 조직으로 보면 MIT 미디어랩 많이 얘기하는데 저희가 그 안에 있는 연구 테마들을 보면 뉴미디어, 뉴 콘텐츠, 또 새로운 형태의 방법론의 문화를 더 씌워서 굉장히 쉽게 인식하면서 어떻게 효용성이 나는지를 R&D 과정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방식을 굉장히 많이 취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으로 조금 이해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세 번째 주제로는 문화기술과 중점 기술 분야 R&D와의 연계와 중장기 융복합 전략 부분입니다. 먼저 김기헌 단장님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세 번째 소주제에 대해서 뭐 앞서 좀 뭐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 전략 기술의 연계성, 그러니까 문화기술의 이게 사실은 전체 뭐 저희 오늘 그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문화기술의 분류로만 보면은 전체 국가 그 연구개발 예산의 굉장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그 예산의 액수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화기술의 특성상 어떤 융합과 복합이 될 수밖에 없는 기술 분야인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책적인 어떤 지원 정책의 프레임이 어떻게 된 건 좀 잘 보이지를 않는다. 그래서 국가전략기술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지금 10대 전략기술이 이제 국방기술이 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저희가 뭐 굉장히 좋은 어떤 프레임이라고 보고 있고, 그 안에서 저는 융복합 기술에 대한 정책적 지원을 어떻게 갈 건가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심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02년도에 이제 6T에서 시작이 돼서 6T를 제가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봤어요. 6T가 IT, BT, NT, ST, ET더라고요. 거기 안에 CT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정책적 의지가 담겨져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마만큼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정책의 의지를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대안으로는 좀 융복합 기술 분야에 대한 어떤 정책에 대한 배려 내지는 방향성이 같이 좀 모아져서 좀 방향 제시를 했으면 좋겠다. 그럼 자연스럽게 국가 전략 기술과의 연계성도 한눈에 살펴볼 것 같고요. 나아가서는 지금 뭐 어찌됐든 기술이 내수 시장을 위한 기술 개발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어찌됐든 글로벌 선도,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 경제 시대에 있어서는 이제 그 어떤 특히 문화 기술 분야에 있어서는 저희들은 이제 뭐 추격형을 넘어서서 선도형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제안드렸던 지능형 창제작 기술 같은 경우에도 이건 이제 선도를 하지 않으면 기획에서 콘텐츠 그 전체 생태계가 모두 이렇게 좀 뺏길 수밖에 없는 기술에 선점이 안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선도형 어떤 R&D 정책을 추진하기 위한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런 강력한 그 메시지와 <laughs> 분야가 아까 말씀드렸던 IT, BT, NT, ST, ET와 더불어서 CT가 있는 것에 견줄 만한 그런 정책적 방향이 좀 제시가 되는 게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 여기 이제 토론 주제 중에 글로벌 중장기 R&D를 추진하기 위한 전략에 대해서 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제 그 글로벌 중장기 R&D를 추진하려면은 이제 그런 어떠한 연구소가 좀 정부 출연 연구소가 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문체부에서 그 CT 연구소를 세우셨잖아요. 몇 년 전에 세우셔가지고 이제 아마 그런 목적으로 저는 세우셨다고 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어떻게 좀 아쉽게도 지금까지는 좀 태동기여서 그런지 이러한 이제 그 중장기 R&D를 좀 잘 하고 계시지는 않는 것 같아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굉장히 응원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laughs> 좀 잘하시면 좋겠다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건 이제 문화기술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R&D의 문제기는 한데, 그 학교하고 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기술이 그 산업체에 바로 임팩트를 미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게 좀 괴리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는 아무래도 좀 최첨단 기술, 또 논문이 될 수 있는 기술, 뭐 특허가 될 수 있는 기술 이런 거를 이제 집중을 하고 있고, 이제 산업계, 특히 이제 문화산업계는 이게 그렇게 low-tech, 그러니까 그렇게 하이텍이 아니어도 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연극 공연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무슨 최첨단 IT가 아니어도 굉장히 low-tech이어도 되게 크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괴리가 조금 있는데 그 괴리를 이제 중간에 이렇게 브릿지를 해주는 이런 역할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런 필요성은 이제 코카도 굉장히 잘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것과 관련된 과제들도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좀 강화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주제가 이제 그 융복합 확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제가 이제 코멘트하고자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기술에 의한 기술을 위한 기술 개발이어서는 안 되죠. 아까 그 MIT 미디어랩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MIT 미디어랩도 기술자에 의한 기술자를 위한 기술 개발은 아니고요. 시장적 요구에 부응하는, 현장적 요구에 부응하는 R&D이겠죠. 그러니까 시장적 자본적 건전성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관점에서 바라보면 기술이, 융복합 기술이 기술의 측면에서만 나열될 것이 아니라 현장적인 요구에 따른 응용의 측면에서도 바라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현장, 문화에 관해서 현장적인 요구를 바로 손끝에서 체감하고 있는 부처는 사실은 문화부거든요. 그래서 문화부로부터 발휘해서 현장적 요구가 있는 기술을 융합적으로 R&D를 진행하는 것, 다부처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기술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거는 뭐 깊은 기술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의 의미는 이미 지난 탈근대 시대에 우리가 와 있고, 그 다음에 시장적이고 자본적 건전성을 우리가 발휘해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융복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문화에 관해서 현장적인 요구를 손끝에서 받아들이는 문화로부터 발휘된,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R&D가 융합된 다부처, 이런 범부처 과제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들은 기술에 의한 기술을 위한 기술 개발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그 공통적으로 뭐 문화 콘텐츠, 그러니까 CT 기술 이 부분에 대한 경제사회적인 뭐 수준, 성과, 가능성은 다 공감이 되는 부분이고, 이제 앞으로 결국 저희가 정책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 그 두 축으로 환경 요소에 대해서 탄탄하게 좀 구축을 해가고, 앞으로 저희가 전략적으로 시점도 잘 맞추고 수요에 기반한 형태의 협력 R&D를 잘 적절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좀 이해가 됩니다. 그 전체적으로 말씀 주신 것들을 좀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요. K 콘텐츠 그리고 우리나라의 디지털 콘텐츠가 그 온라인이나 사이버 공간, 그 환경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시점적으로 잘 포지셔닝해서 글로벌 유통과 새로운 형태의 미디어 콘텐츠에 굉장히 좀 성과를 많이 창출해 냈고, 이제 앞으로 이제 지능화나 또 일부 이제 사이버 또 로봇과 같이 새로운 환경 변화와 첨단 기술과 함께 융복합하는 형태로서 발전 가능성, 지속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주신 것 같고요. 이 다양한 과학기술적 요소의 결합에 있어서 저희가 수요에 기반한 새로운 형태의 뉴미디어, 뉴 콘텐츠를 좀 설계하고 창의력에 기반해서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씀 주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문화기술에 대해서 또 K 콘텐츠에 대해서 처음 저희가 이제 포럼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저희가 주제 슬로건으로 건 것처럼 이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서 문화기술이 발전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선도적 지위를 가질 수 있도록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